우리 예비 며느리 저녁은 맛있는 거 먹었니?
어머님 잘 지내셨어요? 저는 방금 전에 퇴근해서 오빠 만났어요. 밖에서 저녁 같이 먹으려고요. 어머님은 식사하셨어요?
우리는 진작에 저녁 먹었지. 진수랑 둘이 저녁 맛있게 먹고 이따 집에 들어갈 때 연락 좀 해줄래?
아, 그럴게요. 저한테 뭔가 따로 하실 말씀이라도 있으세요?
아니야. 뭐 중요한 이야기는 아니고 그냥 뭘 좀 물어보려고. 저녁 맛있게 먹고 이따 혼자 있을 때 연락 좀 해줘.
네, 알겠어요. 어머님, 방금 진수 오빠 집에 갔고 지금은 저 혼자 있어요. 아까 하실 말씀 있으시다고 해서요.
별일은 아니고 너가 지금 다니고 있는 직장이 어디라고 했지?
삼성역 쪽에 있어요. 무역센터 안에 있거든요.
그렇구나. 너희들 결혼하면 신혼집은 직장 근처에 얻을 생각이니?
아니요, 강남 쪽은 너무 비싸서 저희가 가진 돈으로는 집 비슷한 것도 못 구해요. 경기도로 나가서 친정집 근처에서 살 생각이에요. 그래야 나중에 아이 낳으면 저희 부모님이 애 보는 거 도와주실 수 있으니까요.
그래, 그건 생각 잘했네. 근데 경기도에서 출퇴근하면 너가 다니는 직장이랑 너무 멀리 떨어지는 거 아니니?
저는 그나마 강남 쪽이라 괜찮은 편인데 오빠가 문제죠. 오빠는 종로까지 더 가야 하니까. 그래서 고민을 많이 하긴 했었는데 서울 안에서는 도저히 집을 못 구하겠어요.
남자들이야 다 그렇게 일하면서 가족들을 먹여 살리는 거지. 너는 결혼하면 직장 그만두고 집에서 살림하면 되니까 좀 멀어도 큰 문제는 안 되겠지. 내가 괜한 걱정을 했네.
저 직장 안 그만둘 건데요. 제가 여기 들어오려고 얼마나 고생을 많이 했는데요.
그래? 너 결혼하면 일 그만두고 집에서 살림한다고 하지 않았니?
네? 제가 언제요?
현실적으로 한번 생각해봐라. 둘 다 서울까지 멀리 출퇴근하면서 살림은 대체 누가 하니? 그렇다고 신혼부터 집안 살림을 남의 손에 맡겨둘 수도 없는 거고.
어머니, 저 진짜 직장 그만둘 생각이 없어요. 회사에서 겨우 제 능력 인정받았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하고 싶어요. 연봉이나 다른 조건들도 이쪽 업계에서 최고 수준이에요.
세상 사는데 돈이 전부가 아니다. 내 아들이 버는 돈이 모자란 것도 아니잖니? 둘 중에 하나는 집에서 살림을 해야 집이 돌아가는데. 그렇다고 남자 보고 들어앉아서 살림하라고 할 생각이냐?
꼭 돈 때문만이 아니라요. 저도 대학까지 힘들게 나왔는데 나가서 제 능력 살리고 일을 해야죠. 사람이 그래야 활력이 생기고 저 지금 다니는 회사도 좋고 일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얘, 너도 한번 생각을 해봐라. 남자가 힘들게 일하고 집에 들어왔을 때 아내가 집에서 앞치마 두르고 따뜻하게 밥을 해놓고 기다려야 할 거 아니냐? 그래야 밖에 나갔을 때 남자가 기가 살고 부부가 살맛이 나지.
어머니, 요즘은 그런 시대가 아니라 생각하고 집안일은 서로 분담해서 오빠랑 같이 하기로 이야기 끝났어요.
걔가 지금 뭘 몰라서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야. 지금까지 라면 하나도 내가 끓여줘야 먹는 앤데, 그러니 밥을 누가 차려줘야 먹지?
서로 잘하는 거 하면 되니까 밥은 제가 맡아서 차려줘도 돼요. 대신에 같이 설거지도 도와주고 청소나 빨래 같은 것만 나눠서 하더라도 맞벌이 하면서 집안일 하는 것도 아무 문제 없어요.
어머, 얘 말하는 것 좀 봐. 우리 애한테 청소 빨래를 시킨다고? 넌 내 아들한테 고무장갑 끼고 설거지 시키기만 해봐. 난 그런 꼴 절대 못 본다.
아니, 어머님, 그런 꼴이라뇨? 같이 살고 같이 일하는데 부부가 집안일을 나눠서 같이 해야죠.
나 때는 남편 퇴근 시간 맞춰서 밥 다 해놓고 언제 나오려나 기다리고 있었는데, 너 퇴근하고 집에 돌아오면 대체 시간이 몇 시니? 그 시간에 늦게 집에 오면 언제 저녁 차려서 언제 밥 먹냐?
요즘 급행 타고 퇴근하면 그렇게까지 많이 안 늦어요. 게다가 미리 반찬 준비해 놓으면 저녁엔 와서 간단하게 데워 먹기만 하면 되니까 시간 오래 걸릴 것도 없어요.
늦게 먹는 게 얼마나 몸에 안 좋은데. 전부 다 너희 생각해서 하는 이야기니까 내가 하는 말 명심하고 새겨들어라.
저희 오빠가 애도 아니잖아요.
내 눈엔 아직도 애나 다름없어. 내가 그 애를 지금까지 어떻게 키웠는데? 아무튼 내가 하자는 대로 하고 직장은 결혼하자마자 그만두는 걸로 해라.
내년 봄에 결혼을 앞두고 있었는데 갑자기 남자친구 어머님께서 멀쩡히 다니던 제 직장을 그만두고 집에서 살림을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어머님은 나가서 일 한번 해본 적 없고 전업주부로만 사셨어요. 그게 본인의 자존심이고 요즘은 세상이 변해서 맞벌이 하지 않으면 살기 힘들다는 사실을 전혀 인정하려 들지 않으세요. 결혼이 코앞으로 다가왔는데 무작정 일 그만두고 살림이나 하라고 하니까 앞으로 제가 저런 사람을 시어머니로 모시고 결혼 생활을 어떻게 해야 하나 싶더라고요. 오빠, 어머님이 나보고 결혼하면 바로 일 그만두고 살림하라는데 원래 그런 분이셨어?
아니, 엄마는 갑자기 또 왜 그런 말을 하셨대? 내 입장에서야 당신이 맞벌이 해주는 게 훨씬 고마운 거지. 집안일은 내가 얼마든지 도와줄 수 있어. 당신 능력 있고 앞날 창창한데 그 능력을 왜 썩히려고 그러시지?
오빠가 한 번도 집안일 안 해봤다고 무조건 나보고 다 하라고 하시잖아. 앞치마 메고 저녁 준비해놓고 퇴근하는 남편 기다리라는데 요즘 그런 여자가 어디 있어.
일단 가만히 있어봐봐. 내가 오늘 엄마한테 알아듣게 이야기해서 앞으로 자기한테 그런 소리 못 하시게 할게. 엄마가 사회생활을 안 해봐서 세상 물정을 몰라서 하는 소리야.
알겠어. 나 진짜 기분 나쁘니까 어머님한테 이야기 잘해. 그런 소리 또 듣고 싶지 않아.
알겠어. 엄마가 한 이야기 너무 마음에 두고 있지 마.
남자친구가 제 편을 들어준다고 했지만 사실 그리 믿음직스럽진 못했어요. 아직도 독립을 못하고 결혼 직전까지 부모님 댁에 살고 있는 것도 그렇고 연애를 하면서도 부모 말에 꼼짝 못하는 모습을 자주 보였거든요. 그래도 자기가 나서서 중재를 하고 이야기를 하겠다길래 내가 과연 이 남자를 믿고 결혼해서 살아도 되는 건지 시험을 해볼 좋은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다음날 바로 남자친구 어머님에게서 연락이 오더라고요.
너 진짜 웃기는 애구나. 내가 분명히 너한테 따로 이야기한 건데 하루도 못 가서 바로 내 아들한테 일러 바쳐?
아니, 이건 중요한 문제니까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하는 거죠. 저는 분명히 일 그만둘 생각 없으니까 앞으로 결혼해서 집안일을 같이 할 수 있는지 확실하게 물어본 거예요.
그때도 이야기했지만 똑같은 얘기 또 하게 하지 마라. 너가 일 그만두고 집에서 살림하면 얼마나 편하니?
어머님, 제가 이런 말씀까진 안 드리려고 했는데요. 제가 오빠보다 돈도 훨씬 많이 벌어요.
그게 뭐 대수니? 남자 혼자 벌어도 아끼면서 살면 되는 거지. 나도 지금까지 그렇게 알뜰살뜰하게 살림하며 살았어.
제가 돈에 집착하는 게 아니라 사실이 그렇다는 거예요. 막말로 요즘 같은 세상에 이 정도 스펙 가졌으면서 일 안 하고 남편 뒷바라지나 하라는 게 세상 물정 모르는 이야기 아닌가요?
그렇게 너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 거라면 평생 연애나 하고 살지? 결혼은 뭐 하려고 해?
요즘 들어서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제가 결혼 하나 하기 위해서 제 인생까지 포기해야 하는 건지 솔직히 잘 모르겠네요.
집에서 살림하라는 게 인생 포기하라는 거야. 직장 하나 그만두라는 게 그렇게 못할 소리를 한 거니?
네, 진짜 멍청하고 무식한 소리예요. 한 번도 밖에 나가서 일자리 구해본 적 없으니까 세상 물정 모르시죠? 집에서 살림하는 사람이 필요하면 제가 아니라 어머님 아들 보고 그만두라고 해야죠. 어머님께서는 진수 오빠가 집에서 살림이나 하면 좋으시겠어요?
여기서 또 그 이야기가 왜 나와? 남자는 당연히 밖에 나가서 돈을 벌어오는 거지. 너는 가만 보니까 일을 키우는 재주가 있구나. 그거 하나 그만두는 게 뭐가 그렇게 어렵다고. 어른 말씀에 네 하고 대답하면 금방 끝났을 것을.
저한테는 정말 중요한 문제예요. 지금까지 남들보다 공부 열심히 하면서 살았고 저희 부모님도 물심양면으로 저한테 큰 투자하셨어요.
너 말 한 번 잘했다. 지금까지 부모 등골 빼면서 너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았으면 결혼하고 가정을 이룬 후에는 남편 생각도 해야지.
그럼 오빠는 저랑 결혼하면서 뭘 포기할 건데요?
걔가 포기할 게 뭐가 있니? 우리 아들이 얼마나 왕자처럼 자랐는데. 솔직히 너한테 주기 아까운 아들이야.
오빠는 귀하게 컸으니까 저보고 살림하고 뒷바라지나 하고 살라는 말씀이세요? 저도 우리 집에서는 가장 귀한 딸이에요.
됐다. 더 이상은 너랑 이 문제로 싸우고 싶지 않다. 직장은 너가 알아서 결혼 전에 그만둘 거라고 생각하마.
저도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이런 구시대적인 생각을 갖고 계시는 줄 알았으면 애초에 결혼 생각 자체를 안 했을 거예요. 저는 절대 직장 그만둘 생각 없고 아줌마 같은 고집불통 시어머니와 잘 지낼 자신도 없네요. 결혼 안 할 테니까 집에서 살림 잘하는 며느리 다시 찾아보세요.
기가 막혀서 정말. 너 지금 끝까지 너가 잘했다는 거야?
저희 부모님도 제가 시집가서 남자 뒷바라지나 하고 집안일이나 하는 걸 원하시진 않을 거예요. 어머님 생각을 돌릴 자신도 없으니까 제가 그냥 오빠를 포기할게요.
너 후회할 짓 하지 마라. 이 문제는 나중에 다시 의논해서 정하도록 해.
아니요, 나중은 없을 거예요. 결혼은 없던 일로 될 거고 오빠랑 오늘 헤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야, 너 왜 이렇게 어른 말을 귓등으로도 안 들어?
그렇게 저는 결혼 준비를 하고 있던 남자친구와 하루아침에 헤어지고 말았습니다. 남자친구는 절대 저랑 끝낼 수 없다며 저희 회사 앞까지 찾아와 울고불고 난리였지만 저는 이미 마음이 싸늘하게 식은 뒤였어요. 안 그래도 약간 마마보이 느낌이 있는 남자친구인데 그 집 아줌마까지 저렇게 극성이니 이 집안에 시집가고 나면 제 앞날이 캄캄하겠더라고요. 대충 봐도 예상이 되는데 꼭 찍어 먹어볼 필요는 없잖아요. 저 같은 버릇 없고 할 말 다 하는 여자 말고 어머님 말씀에 순종하고 집에서 살림하며 남편 뒷바라지 잘하는 여자로 다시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절대 이성질 못 버릴 것 같아서 결혼 생활 내내 싸우면서 살고 싶진 않거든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